Con su traje militar.
사회적 거리두기. 저희는 시장에 생필품을 사러 가는 중이에요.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차가 너무 더럽네요.
응? 군인이 저기 지킨다.
부모님들이 일용직이 많거든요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도 잃었고 일을 못하니까 돈이 없어서 매일매일 먹을 걸 사지를 못하는 거야. 그래서 저희가 단 며칠이라도 배부르게 먹었으면 좋겠는 마음에 지금 하러 가는데 앞에서 군인도 지키고 있고 차 창문 열어서 열도 되고 그러고 있네요. <laughs> 예. 한 팔 년 된 것 같아요. 이 게임 한 지. 팔 년째 하고 있네요. 지금 몇 판째예요?
천오백일 판.
대단하죠? 여보 인사해줘. 저희 오늘 월급날이어가지고 학교 왔어요.
마당에서 혼자 저러고 있어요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이거 더한 것 같아.
제 것도 아닌데 괜히 엄청 부자 된 느낌이에요. 기분 좋아요. 이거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눠줄 생각하니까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.
¿Cómo se llama? Aguacate.
Guayabo.
Gracias. Acá abajo le di, acá. Acá, ese. Muy bien.
그다음에 지 세븐. 하나, 둘, 셋, 넷.
안녕. 어? 아빠는 왜 나랑 통화 안 하려고 하는데? 잘 자. 음. 음.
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아, 다시 다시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